안녕하세요, 강남바둑입니다. 지금 이 모양은 백이 그냥 살아있는 것 같은 이러한 모양인데요. 하지만 이 바둑에서는 자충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백돌을 자충으로 만들어서 잡는 건데, 일단 어디를 두던 간에 백이 여기를 탁 두면 이제 백이 살기 때문에 흑의 첫 번째 수는 정해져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찝습니다. 찝어요. 이때 뭐 백이 응수할 수 있는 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반드시 바깥으로 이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위로 이렇게 단수를 치면요, 흑이 단수 치고요, 백이 따낼 때 밀고 들어오는데 이 자리가, 이 A 자리가요, 자충이 되죠. 그래서 백이 단수를 칠 수가 없습니다. 이 한 수밖에 지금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잡히게 되죠. 그래서 이 중앙으로 백은 여기서 이제 이어서 봤는데 밀고 들어오는 건 단수 쳐서 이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. 이거는 뭐 바둑이 되게 약하신 분들도 알기 때문에 이 여기 두는 수는 이제 꺼려할 수밖에 없는데, 왜냐면은 그냥 이렇게 두는 것보다 손해보는 거니까. 하지만 여기에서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. 흑은 백돌을 잡기 위해서, 다시 말해서 이 3자리를 두기 위해서는 이 백돌들을 한 수로 만들어야 됩니다. 하지만 지금은 두 수죠. 흑이 이거 두면 따내고, 이렇게 둬도 따내서 두 수가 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한 수로 만드는 마술이 있는데, 그거는 이렇게 먹여치고요, 백이 따냅니다. 이 다음에 흑이 밀고 들어오면은 단수 쳐서 석점이 역시나 아까와 마찬가지로 잡히게 되거든요. 중앙은 마찬가지로 백이 두 수고요. 자, 여기에서 백이 따냈을 때 백돌의 수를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먹여치는 거죠. 흑이 여기를 먹여치면은 역시 이 백도 마찬가지로 6점이 뭐가 돼 있죠? 두 글자로 자충에 걸리게 됩니다. 그래서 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따내게 되니까. 그렇다고 그냥 있는 거는 내가 집 낼 공간을 없애는 거고, 결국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두면은 이거는 중앙에 지금 백수가 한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 자리, 여기가 자충이 되는 거예요. 이 자리가. 지금 이렇게 두면은 이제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모양이 뭐 딱 보면은 두 점이 굉장히 약하잖아요. 이 두 점이. 그래서 이 백돌들을 그냥 백돌들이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계속해서 흑이 백돌의 수를 줄이면은 백이 자충에 걸려서 잡히게 되는 이러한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오늘 문제 아주 재미난 문제였는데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